자, 14번입니다. 다음 표는 행정구역별 외국인 근로자 현황을 나타낸 자료이다. 이를 분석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면 해서 행정구역별로 이제 연도별 외국인 근로자 현황이 나와 있고요. 자, 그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답은 먼저 기역부터 한번 보면요. 이게 기역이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어떤 식의 어려움이냐면은 37%라고 나오죠. 그럼 37%는 30%도 아니고 40%도 아니고 37%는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까다롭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역은 조금 남겨놓고요. 우리가 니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부터 보면은 2017년 인천광역시 외국인 근로자 수는 23,783명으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 세종, 강원도, 충북, 전북, 전남, 제주도 등 11곳보다 많다. 맞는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인천을 확인한 다음에 그거보다 낮은 것을 그냥 이거는 눈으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니은은 옳은 보기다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니은이 옳다 했으면 지금 4번하고 5번은 뭐 볼 필요도 없는 거고요. 보시면 기역은 우리가 너무 숫자가 복잡하기 때문에 37%를 우리 계산한다는 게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생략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기역은 정답이 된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의 범위 안에 기역이 들어가니까요. 굳이 어렵게 시간을 들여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시간을 아껴야 되는데 그러면은 기역 니은만 맞거나 아니면 디귿도 맞거나 미음도 맞거나 해서 우리가 검토해야 될 것은 리을은 검토할 필요 없고요. 디귿하고 미음만 검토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디귿 같은 경우에 뭔가 검토할 게 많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울산광역시가 뭐 가장 높다 이렇게 때문에 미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2015년에서 2017년 사이 외국인 근로자 수는 모든 행정구역에서 감소했다. 그런데 보니까 지금 강원, 충청, 충북 같은 경우에는 감소하지를 않았죠. 이게 오히려 증가하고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음이 옳았으면 여기서 끝나는 건데 또 미음이 옳지 않습니다. 미음이 옳지 않기 때문에 3번 제외하고 디귿이 맞냐 아니면 디귿도 틀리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2016년에서 2017년 사이 울산광역시의 외국인 근로자 수의 감소율이 가장 높다. 그래서 비교해봐야 되죠. 비교해보니까 약 얼마 줄었습니까? 한 2000 이상 줄었죠. 뭐 2200 이상 줄었습니다. 그래서 10만 1000이기 때문에 20%는 2200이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줄은 거예요. 20% 이상. 근데 다른 데 보시면 20% 이상 줄어든 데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얼마 줄었습니까? 5천 정도? 5천이면은 지금 8만 5천에서 5천이 줄어든 건 10%도 안 줄어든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 15,000에서도 여기도 뭐 얼마입니까? 한 1,000 정도? 1,000은 뭐 1,500 정도 돼야지 10%인데 10% 미만이에요. 그래서 20% 가까이 줄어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울산이 한 21% 줄어든 걸로 가장 높다는 맞는 거죠. 뒤에까지 맞는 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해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고요. 이렇게 가능하면 계산을 적게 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고민을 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계산을 시간이 많고 다 계산할 수 있으면 뭐 누구나 맞추겠죠. 근데 그거보다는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